시대착오적인 친북 세력은 철저히 응징하겠다고 하는 어제 김영삼 대통령의 천명에 이어서 정부는 오늘 한총련을 좌경 폭력 조직으로 규정하고 핵심 세력들을 조기에 색출해 모두 사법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윤도한 기자가 첫 소식 보도합니다.
정부는 오늘 폭력 시위를 주도하는 친북 운동권 세력을 좌경 폭력 조직으로 규정했습니다. 이수성 국무총리 주재로 오늘 아침 열린 한총련 사태 관계장관회의에서 정부는 한총련 핵심 간부들에 대한 수사 전담반을 편성해 빠른 시일 안에 완전히 검거하고 이들의 시위를 배후 조종하는 주사파 핵심 간부들을 일망타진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또 폭력 시위를 예방하기 위해 정보 수집 활동을 최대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시위 진압 방법도 변화됩니다. 정부는 돌과 화염병 그리고 쇠파이프를 사용하는 폭력 시위의 경우 방어적인 진압이 아닌 공세적인 적극 진압을 벌이기로 하고 이를 위해 시위 진압 장비를 보완하고 진압 기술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또 폭력 시위 주동자와 적극 가담자는 현장 검거를 원칙으로 하고 현장에서 놓칠 경우 끝까지 추적해 검거하기로 했습니다. 학생들의 집회와 시위도 사실상 제약을 받게 됩니다. 집회와 시위를 신고할 때 지금까지와는 달리 시설 또는 건물 주인의 사용 승낙서를 첨부시키도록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또 폭력 시위나 좌경 활동과 관련된 자녀를 부모가 신고할 경우 최대한 관용을 베푼다는 방침도 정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도한입니다.
그저